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확정자료를 보게 되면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을 확정 발표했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 생계지원금 또한 확정 발표하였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생계지원금 또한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육 점 사이 퍼센트로 대폭 인상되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기초생활수급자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되며 기초수급 금액은 얼마나 오르는지, 생계급여 지원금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확정자료를 보게 되면 보건복지부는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중위소득과 기초생활보장 급여별 선정기준 및 최저보장 수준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생계급여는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백구십오만 천이백팔십칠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중위소득을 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이백이십이만 팔천사백사십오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백삼십구만 이천십삼 원으로 인상되었으며 이 인 가구 기준 삼백육십팔만 이천육백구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백구십삼만 이천육백오십팔 원으로 인상되었으며 삼 인 가구 기준 사백칠십일만 사천육백오십칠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백이만 오천삼백오십삼 원으로 인상되었으며 사 인 가구 기준 오백칠십이만 구천구백십삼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육백구만 칠천칠백칠십삼 원으로 인상되었으며 오 인 가구 기준으로 육백육십구만 오천칠백삼십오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백십만 팔천백구십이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또한 중앙생활보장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급여별 선정기준 및 최저보장 수준도 확정하였는데요. 급여별 선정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대비 일정 비율을 적용하여 결정하며 이천이십오 년 급여별 선정기준은 각각 기준 중위소득 대비 교육급여는 오십 퍼센트 이하, 주거급여는 사십팔 퍼센트, 의료급여는 사십 퍼센트, 생계급여는 삼십이 퍼센트 이하로 결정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생계급여를 보게 되면 기준 중위소득 삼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데요. 일 인 가구는 칠십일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으로 인상되며 이 인 가구는 백십칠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이십오만 팔천사백오십일 원으로 인상되며 삼 인 가구는 백오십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육십만 팔천백십삼 원으로 인상되며 사 인 가구는 백팔십삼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구십오만 천이백팔십칠 원으로 인상되며 오 인 가구는 이백십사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백이십칠만 사천육백이십일 원으로 인상되며 육 인 가구는 이백사십삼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백오십팔만 칠백삼십팔 원으로 인상됩니다. 각 가구별 실제 지원되는 생계급여액은 가구원 수별 선정기준액에서 해당 가구의 소득인정액을 차감한 금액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내 소득이 영 원이라면 이 금액을 다 받는 금액이며 반대로 만약 본인 소득이 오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칠십육만 원에서 본인 소득 오십만 원을 차감하면 이십육만 원은 내가 받을 수 있는 지급 금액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각 가구별 실제 지원되는 생계급여액은 가구원 수별 선정기준액에서 해당 가구의 소득인정액을 차감한 금액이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인상되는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 인 가구 최대 칠십육만 원으로 확대 지급하며 이 인 가구 최대 백이십오만 원을 지급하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